네, 반갑습니다. 자동화기획과 이 학년 생산자동화 실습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안홍재입니다. 아, 일 교시에 자동차 자동화 생산 공정을 봤는데 음, 자동화에 대해서 좀, 아, 좀 감이 오신가요? 어, 지금부터는 어, 생산 자동화가 무엇인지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은 생산 자동화가 무엇인지 정의와 그 다음 어, 생산 자동화, 자동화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는지 배경, 어, 뭐 성공 사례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생산 자동화 시스템의 종류와 각 단계에 따른 자동화를 구분해보고, 네 번째는 생산 자동화와 구성 요소의 장점을 어, 강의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러분 다음 차시에 스마트 공장에 대해서 동영상과 그 다음에 또 풀어야 할 과제에 대한 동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자동화, 다른 말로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공업 제품의 설계나 생산에 컴퓨터에 의한 정보 처리를 도입하여서 생산을 자동화하는 시스템을 생산 자동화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소재를 공급하고 가공한 후 이송시키면서 검사를 하여 불량을 추출하고 소재별로 분리하며 보관과 포장을 하여 완제품이 나오도록 만드는 일이죠. 그림과 같죠? 아, 자동화의 성공 사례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포드 자동차 모델 T고요. 천구백십삼 년에 십삼 년에 자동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대량 시스템을 도입하게 돼요. 이게 자동화의 배경이 될 수 있겠죠. 천구백십삼 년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죠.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다는 것은 그만큼 많이 팔, 팔리는 거고, 또 그 많이 팔릴 수 있었던 이유는 자, 자동차 한 대당 조립 시간을 구십삼 분까지 낮췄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이 포드 자동차의 성공 사례를 어, 도요타, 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린 생산 방식으로 고안하게 되죠. 어, 자동화의 배경은 이렇고요. 예, 생산 자동화 시스템의 종류는 어, 제품의 종류와 부품의 개수 등에 따라서 생산 형태를 분류하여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는데요. 그 세 가지로 고정 자동화, 프로그램 기능 자동화, 유연 자동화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고정 자동화는 가공 또는 조립 작업의 순서가 장비 배열에 의해 고정되는 시스템을 의미하고요. 요구되는 작업 순서에 따라 특수 설계된 기계 등을 배치한 시스템입니다.
이란 것은 초기 투자비가 비싼 대신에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있어요. 유연 생산 시스템, 유연 자동화라는 것은 생산의 제품에 다양하죠. 그죠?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에 적합한 어, 자동화 시스템이죠. 자동화라고 꼭, 음, 뭐, 전부 다 뭐, 사 차원, 사, 아, 삼 차원 단계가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구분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구분돼서 각 회사에 맞는 시스템을 적용하면 되고, 가장 일 단계 영 차원 같은 경우는 뭐 특징적으로 뭐 인력 및 불량률 감소할 수 있는 효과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뭐 초보 기술만 필요한 간단한 지역, 특히 어, 열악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뭐 영 차원 정도 해가지고 하고 순차적으로 인프라 구축되면은 삼 차원으로 가는, 이렇게 되겠죠. 자동화는. 생산자동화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어, 크게 일곱 가지로 대변할 수 있는데요. 생산관리 제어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 조리 시스템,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장치죠. 산업용 로봇, 그 다음 네 번째 검사 시스템, 다섯 번째 이 물을 처리하는 시스템, 그 다음 여섯 번째 가공 시스템, 마지막으로 컴퓨터를 이용하여 지원하는 시스템인 캐드, 캠, 케어, 캐러나 씨에이라고 하죠. 어, 컴퓨터를 위한 해석이죠. 어떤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캐드는 컴퓨터를 이용한 디자, 디자인 설계고, 그 다음에 씨에이엠은 컴퓨터를 활용한 생산을 말하는 거겠죠. 이러한 구성 요소가 어, 생산 자동화 시스템에 들어갑니다. 아, 생산 자동화의 장점은 어, 크게 여섯 가지로 압축해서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작업시간 단축을 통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죠. 어, 두 번째는 인건비를 감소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아까 산업용 로봇 나왔죠. 구성 요소에 참 슬픈 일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위험한 작업을 대신함으로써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원자재를 절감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품질의 일관성과 품질 개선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품질의 일관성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흔히 작업자의 숙련도 따라 제품의 상태가 상, 제품의 불량이 될 수도 있고 좋게 나올 수 있는데, 로봇이 대체하게 되면 그러한 것은 없겠죠. 음, 여기까지 해서 이상으로 생산 자동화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어, 첫날이라 많이 힘드시죠? 어, 수고하셨고요. 어, 다음 또 동영상 열심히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